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점프업TV 안과장.
이차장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떻게 사장님 저번 금융편 이후로 잘 지내셨나요?
아, 잘 지냈어요. 안 과장님 잘 계셨어요?
아, 네, 잘 지내죠.
네.
어떻게 뭐 아니, 좀 많이 좀 뺐습니다.
아, 살이 좀 빠진 것 같은.
네, 네, 좀 빼고 있습니다.
<laughs> 예뻐졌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음, 네.
<laughs>
근데 오늘은 이제 금융사기 실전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인데 최근에 더욱 급증하고 있는 사기 유형인데 오늘 설명해 주실 사기 유형은 어떤 건가요?
오늘 사례는 보이스피싱과 그리고 피싱 사이트를 동시에 이용해서 그 일어나는 금융사기건입니다.
보이스피싱은 이제 뭐 대부분 우리 점퍼님들과 뭐 많은 분들이 조금 이해는 하실 거예요. 근데 피싱 사이트가 뭔지 일단 우리 낯설어 하시는 분들한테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피싱 사이트란 피싱과 사이트의 합성어예요. 금융거래 정보를 빼내기 위해서 은행이나 뭐 관공서 등의 홈페이지와 매우 유사하게 모방해서 만든 가짜 사이트인 거죠.
가짜 사이트요?
네, 그러니까 정식으로 된 그런 홈페이지 그런 사이트가 아니라 유사하게 그림체로 만든 거예요, 말 그대로. 예.
아니, 구분이 잘 안 되겠네요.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어떻게 사기 유형을 당했는지 지금부터 우리 그 웹툰 극장을 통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나서 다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검찰청 수사관을 사칭하는 사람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을 당시에는 검찰청 수사관을 사칭하는 사람인지도 몰랐고요. 검찰청 수사관이라고 하는데 너무 그럴듯하고 위협적인 느낌도 받아서 정말 깜빡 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검찰 수사 과정에서 범인들이 우후란님의 계좌를 대상으로 범죄를 시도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수사 협조와 우후란님 본인 예금 계좌에 대한 보안 조치가 필요하니 적극 협조하십시오.
네? 뭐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저는 놀란 마음에 바로 사기범이 알려준 홈페이지 주소를 인터넷 창에 입력했습니다. 이때는 몰랐습니다. 이 홈페이지 주소가 검찰청 홈페이지를 모방한 피싱 사이트였는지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주민등록번호, 계좌 비밀번호, 보안카드 번호, 이 모든 금융거래 정보들을 제가 알려드린 검찰청 홈페이지에 모두 입력하시고 휴대전화로 인증번호가 하나 수신되면 그 번호까지 저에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범죄 수사에 꼭 필요하니 협조하셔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너무나 당황했고 교양도 없어서 무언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사기범이 알려준 그 피싱 사이트에 제 금융거래 정보를 전부 다 입력했습니다. 휴대전화로 수신된 인증번호까지도요. 범죄자들이 제 계좌에 범죄를 시도하려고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무섭더라고요. 주민등록번호 팔공일일이일 오일삼, 계좌 비밀번호는 일이삼사, 보안카드 번호 다 됐고 이제 인증번호만 알려드리면 되겠다.
입력하신 금융거래정보 확인됐습니다. 인증번호 일일일사 알겠습니다. 저희가 수사에 착수하고 삼 일 정도 기다리시면 별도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저는 사기범의 말만 믿고 안심하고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사기범들이 제 공인인증서를 재발급받아 카드론 대출과 제 예금을 인출해서 저는 약 오천만 원의 피해를 입고 말았습니다. 이 사기범들은 그대로 잠적했고요. 지금 눈앞이 너무 캄캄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 오천만 원이요?
기가 막히죠.
어, 기가 막히네. 아니, 뭐 백만 원도 아니고 오천만 원. 근데 진짜 억울하기도 억울하고 화도 나고. 아니, 그 아니
이게 범죄 수법이 나날이 진화하는 거죠.
포켓몬이에요, 포켓몬?
포켓몬은 진화해도 되는데 얘는 진화 안 했으면 좋겠는데, 네.
아, 그러게요.
이게 사기범들의 그 사기 수법이 여러모로 알려지다 보면은 이 사람들도 자기들도 좀 더 효과적으로 사기를 치기 위해서 이것저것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에는 이제 말로만 하던 거를 이제 눈으로 보고 더욱더 믿게끔 하려고.
아니, 그 믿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분 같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정보 입력하라니까 덜컥 겁나가지고 입력했다가 아니 오천만이 무슨 지나가던 멍멍이 개 이름도 아니고. 우리 금융사기 피해에 대해서 특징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보안 인증이나 뭐 강화를 명분으로 이용자의 의사에 관계없이 팝업창이나 피싱 사이트 화면을 계속해서 컴퓨터 화면에 띄웁니다. 그리고 이제 비밀번호, 뭐 보안카드 번호 전체를 입력하라고 하는 등 뭐 과도한 금융거래 정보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피싱 사이트는 정상 웹사이트와 이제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첫 번째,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똑같이 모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구별은, 구분은 좀 어렵기는 하죠.
어,
그래서 정상 사이트로 이제 착각을 하고서 그 피싱 사기라는 걸 깨닫기는 어렵기도 하지만 사기라는 거를 알아차리고 나서 뭐 지급정지라던가 그런 피해 구제 절차를 그 하기 전까지는 시간이 좀 지연되기도 하죠.
그거를 전문가가 아닌 이상 접하지 않았던 그냥 일반 사람들이라면 그 사이트가 그 사이트인 줄 알고 할 거 아니에요.
네, 이 사이트들 저희가 이제 한번 유사한 사이트를 다른 피해자분한테 받아서 저도 해봤어요. 해당 유알엘을 클릭하고 들어갔더니 똑같은 정상적인 사이트에 비해서 모양은 똑같아요.
어,
모양은 똑같은데 각각의 그 컨텐츠가 있잖아요.
네네. 네.
컨텐츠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뭔가 이동하는 상태에서 거기서 확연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뭔가 페이지가 다른 게 열려야 되는데 열리지 않거나, 그리고 이제 사기범들은 일정한 특정한 그 컨텐츠를 클릭하게끔 만들거든요. 그걸 클릭해야지만 이 사람의 개인정보나 뭐 금융거래 정보를 빼낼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는데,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사기범들한테는 필요가 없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니 굳이 거기에 돈 쓰지 않는 거죠. 개발을 하지 않죠.
아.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피싱도 같이 된 거기 때문에 보이스피싱 하면서 아, 그 거기에 뭐 메인에 뭐 몇 번째 있죠? 그걸 클릭하세요.
네, 어디에 들어가서 뭐 하세요?
뭐 어, 그러니까 그 딱 필요한 것만 유도해가지고 완전 그렇게 한 케이스겠네요.
예. 네. 그리고 경황이 없다 보니까 내가 뭔가를 더 클릭해보거나 이런 거를 생각할 수가 없어요.
다른 것들은 나랑 상관이 없으니까 안 보죠.
그렇죠.
안 보죠. 내가 필요한 것만 보게 되는 거죠.
그 피싱 사이트 화면의 내용을 보면요. 네. 금융범죄 연루론이나 뭐 예금자 보호 조치라던가 뭐 신원정보 보호 등 뭐 하여튼 별의별 명목을 다 대면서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긴장감과 공포감을 조성을 해요. 사람이 그 상황에 몰입해서 빠져들 수밖에 없게끔.
그죠.
네, 그래서 당연히 이 사람들이 날 보호해 주는구나 안도하면서 뭐 계좌 정보라던가 비밀번호 정보, 뭐 보안카드 번호 이런 거 요구하는 대로 그냥 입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약간의 그 사람의 심리를 이용을 해서 되게 막 무섭게 해가지고 아 빨리 지금 급하게 해야 된다 이게 불안함을 조성해가지고 일단 어쨌든 간에 안심되게끔 말을 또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이런 일을 그러면 안 당하게끔 저희가 예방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사기에 대해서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공공기관 또는 금융회사를 사칭한 그 피싱 사이트 유도는 무조건 조심을 하세요.
네. 어.
공공기관과 금융기관을 사칭하면서 인증 강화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 뭐 특정 사이트로 접속하도록 유도하는 경우나 아니면 뭐 보안카드 번호 전체를 입력해라, 뭐 과도하게 금융거래 정보를 입력하게 유도하는 경우는 백 퍼센트 피싱 사이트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금융회사의 보안 강화 서비스에 가입하시는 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금융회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전자금융사기 예방 서비스에 가입하면 금융사기로 인한 예금의 부정이체 등을 예방할 수 있고, 또한 이제 금융회사의 자체 보안 강화 서비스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보다 안전한 금융생활이 가능해집니다.
어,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그 전자금융 예방 서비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뭔가요?
전자금융사기 예방 서비스는요, 공인인증서를 새로 발급받거나 재발급받을 때, 인터넷 뱅킹을 통해 일일 누적 삼백만 원 이상 이체할 때, 에스엠에스나 전화 등을 통해서 본인 확인을 강화함으로써 피싱이나 파밍 등의 피해를 예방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보안카드보다 안전성이 높은 보안 매체를 적극 이용하시길 추천합니다. 금융거래할 때 오티피나 보안 토큰 사용을 권장합니다.
이런 보안 매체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계좌 비밀번호나 그런 금융거래 정보를 주기적으로 변경해서 금융생활의 안전성을 높이세요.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이거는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신입금계좌 지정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오, 저 생소해요.
저희가 이제 주로 이용하는 입금할 수 있는 계좌가 거의 사실 보면 새로운 게 발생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없죠, 없죠.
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기존 계좌들에 입금한다거나 아니면 부모님 계좌에 뭐 이렇게 용돈을 좀 보내드리거나 할 때 늘 사용하는 계좌들이잖아요.
맞아요. 어, 어. 네.
그 계좌들에 대한 정보를 내가 미리 등록을 해놓는 겁니다.
아, 미리.
네, 입금할 계좌를 미리 지정, 지정을 함으로써 이제 그 외에 불특정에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사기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특정 뭐 A부터 뭐 다섯 개 통장이 있는데 세 가지는 이렇게 등록을 해놨는데 갑자기 네 번째 통장에 갑자기 불쭉 튀어나오면 어, 이건 뭐지? 하고 이제
예, 입금을 하려고 시도를 해도 아, 등록되지 않은 계좌라서 이체가 거절되는 거죠.
아, 그렇군.
아예 송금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일정 금액인데 최대 뭐 백만 원 한도 내에서 송금이 가능한 그런 안심통장 서비스죠.
아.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사기를 좀 당하잖아요, 저희가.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분이 당하고 싶어서 <laughs> 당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저희 점퍼님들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내가 당하고 싶어서 당하지 않고 아니면 이제 조심도 해야 되고 하잖아요. 근데 이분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뭐 사후에 어떻게 좀 조치를 해야 되는지 방법이 없을까요?
방법이야 당연히 있죠. 사후 조치에 대해서 지금 알려드릴게요.
네네. 아우, 네네네.
이럴 경우에 이제 금융회사 콜센터 또는 뭐 경찰청에 전화해서 내 금융거래 정보의 노출로 피해가 걱정되는 계좌에 대한 이제 지급 정지를 요청하는 겁니다.
아, 지급정지.
전화로 요청할 수 있어요.
아, 전화를 요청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내 피해금을 입금한 상대방의 계좌, 그리고 대포 통장에 대한 지급 정지도 같이 요청하시고요.
아,
대신에 이제 한 가지 그건 있어요. 유선상 신고를 하더라도 삼 영업일 이내에 그 관련된 피해 구제를 하기 위한 절차를 접수해야 돼요.
네네. 아, 아무래도 전화상으로만 이제 해결하기에는 또 네. 이제 또 금융권에서도 뭐 경찰청에서도 이게 맞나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그 금융사기 예방 프로젝트 세 번째 시간, 네, 보이스피싱하고 피싱 사이트를 동시에 이용한 사기편이었는데 너무 알찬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알차고 예방법도 그렇고 사후 조치 방법까지. 앞으로도 저희 점프업티비에서는 그 금융사기 예방 전문가 이미애 차장님하고 더욱 다양한 그 사기 범죄 유형과 예방책, 그리고 사후 처리 방법까지 뭐 자세하고 쉽고 꼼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늘 하는 거 있죠? 마지막 인사. 아직 어색하시죠? 아직 어색하시지만 하셔야 됩니다.
늘 새롭습니다.
네, 늘 새롭게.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안녕!